안녕! 오늘도 출근했습니다. 오늘은 저희 부모님이랑 도담이가 제 사무실을 아직 한 번도 와본 적이 없어서 잠깐 저희 사무실에 같이 왔다가 방금 전에 갔어요. <laughs> 와 있는 모습을 좀 촬영을 하려고 했더니 금방 일어나서 가버리더라고요. 오늘의 to-do list. <laughs> 십이월 십구일 일요일. 오늘의 할 일은 일단 영상 기획을 두 개를 하고 갈 거예요. 하나는 토크 컨텐츠고 하나는 피부 관리 팁을 담은 영상이 될 거거든요. 근데 생각보다 조금 더 빨리 끝나면 오늘 토크까지 촬영하고 가려고요. 토크는 매년 연말마다 가장 많이 듣는 질문이기도 하고 또 매년 연말마다 촬영을 해보고 싶었던 주제였긴 한데 이제 막 스무 살 된 친구들이 스무 살로 돌아간다면 뭐 하고 싶어요? 이런 질문들을 진짜 많이 주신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거에 대한 어떤 내용들? <laughs> 그 다음에 또 저희가 이제 이천이십이 년 여름에 출시할 제품이 하나가 있어요. 그거에 대한 피드백? 오케이, 오늘은 네 가지 일만. 오늘은 소박하게 네 가지 일을 할 거긴 하지만 시간이 남으면 촬영까지 하는 걸로. 근데 과연 남을 것인가? 아, 잘해보겠습니다. 아, 근데 오늘 앞머리를 좀 잘라보려고 해요. 사실 앞머리는 다미 언니한테 꼭 가서 자르려고 했는데 생각처럼 그렇게 서울로 이사 왔다고 해도 잘 안 가게 되더라고요. <laughs> 다미 언니한테 비밀이에요. 앞머리를 제가 십일월 십이일에 잘랐는데 오늘이 십이월 십구일이거든요. 거의 한 달이 됐어. 근데 한 번 잘랐어요. 패션하울 촬영할 때 아무래도 앞머리가 너무 기니까 답답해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살짝 잘랐거든요. 오늘 조금 잘라봐야 될 것 같아. 너무 심해. 여기 옆머리도 다 길어가지고 이제 귀 뒤로 넘기면 이렇게 가운데만 남게 돼요. <laughs> 얘네도 좀 잘라줘야 될 것 같아. 지금 자를까? 촬영하는 김에 지금 자르고, 왜냐면 보시는 여러분들 너무 답답하실까 봐. <laughs> 아, 근데 저 이제 생리할 것 같아요. 배가 아파. 여기 지금 진통제가 없는데 저는 다 먹어가지고 일단 여기서 자르고. 이것 봐요. 너무 길잖아요. 그쵸? 이 정도로? 다미 언니한테 진짜 말하지 마요. <laughs> 어떡해. 무서워. 괜찮아. 앞머리는 빨리 자라니까. 자른 거 티도 안 나잖아. 그쵸? 이 정도면 됐을까요?
좀 이상한 것 같기도 하고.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조언을 해드려야 할지 모르겠어서 좀 카테고리를 나눠보고 싶어가지고 INSTAGRAM 스토리에 올렸어요. 혹시 곧 스무 살 친구들, 곧 서른두 살 언니한테 듣고 싶은 조언 있을까요? <laughs> 재밌을 것 같아. 요런 종류의 토크는 또 처음인데 사실 서른두 살이 많다면 많은 나이고 적다면 적은 나이인데 아무래도 이십 대 초반 친구들이 보기에는 굉장한 어른으로 비추어지는 나이잖아요. 그래서 어른 행세를 <laughs> 어른 행세? 언니 행세를 한번 해보려고 해요. 조심스럽지만 너무 건방진 생각은 아닌 것인지 걱정이 되긴 하지만 그래도 사람 사는 이야기를 쉽게 들어볼 수 있는 곳이 별로 없으니까 그냥 전에 올렸던 결혼에 관련된 영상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우주의 한톨, 한톨 다영이라고 생각을 해주시고 그냥 들어만 주세요. <laughs> 정답은 아닙니다. 음. 인간관계, 스물 초반에 꼭 해야 하는 것, 연애에 있어서 마음가짐. 아, 중요하지. 음, 앞으로의 인생에서 이건 절대 하지 않았으면 좋겠다. 아, 벌써부터 이렇게 많은 의견이 나오고 있어요. 와우, 다들 고민이 많은데? 음, 쉬는 게 불안하다. 이것도 되게 중요하다. 스무 살은 아니고 스물여섯인데 이미 대학도 졸업했고 그렇지만 전공과 완전히 무관한 건축 일을 하고 싶은데 언니라면 어떻게 하실지 궁금해요. 스무 살은 아니지만 이런 질문도 넣어주세요. 어릴 적부터 봐고 동경했던 언니가 다영 언니라서 한번 꼭 의견을 듣고 싶어요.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전공과는 다른 일을 하는 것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 건지 물어보시는 것 같아요. 그쵸? 불확실한 미래에 대한 불안함에 대한 고민도 되게 많은 것 같아. 스물한 살도 질문해도 돼요? 당연하죠, 당연하죠. 또 아무래도 인생의 어떤 쓴맛을 본, <laughs> 수능이라는 쓴맛을 한번 경험해본 나이이기 때문에 조금 더 되게 크게 다가오는 것 같아. 그래서 많이들 걱정을 하는 것 같아요. 나도 그랬고 뭔가 어마어마한 어른이 된 것 같은 그런 느낌? 스물다섯 살인데도 가능한가요? 스물여섯 살도 해도 돼요? 스물일곱 살이요? <laughs> 곧 스물네 살 되는 사람은요? 다 돼요. 다 돼요. <laughs> 좋았어. 벌써 십일 년 전. <laughs> 벌써 십일 년 전. 와. 옛날에 십 년 전이라고 하면은, 아, 안 돼. 너무 슬퍼지는 말을 할 뻔했어요. 근데 이런 조언 컨텐츠를 촬영하거나 기획을 할 때 현타가 진짜 많이 와요. 내가 뭐라고. <laughs> 사실 그렇잖아요. 유튜브에는 영상을 띡 올리는 것처럼 보여지기 때문에 물어보지도 않은 거에 <laughs> 대해서 내가 갑자기 답변하는 느낌이랄까?
물론 물어보시는 분들도 많이 계셨지만 그냥 관심 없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얘는 뭔데 이런 걸 조언하고 난리야. <laughs> 그렇게 생각하는 분들이 더 많이 계실 거 아니에요. 현타가 와요. 편집하면서도 많이 오고. 그렇지만 용기 내서 한번 해볼게요. 저는 회사 생활보다는 항상 사업이나 프리랜서의 삶을 살아왔기 때문에 남들보다 부족한 경험치가 있기도 하지만 남들보다 더 많이 가지고 있는 경험치도 있단 말이에요. 그런 부분을 기반으로 설명을 드리면 될 것 같아요. 사람의 삶은 다양하니까요. <laughs> 벌써 밑밥 깔아놓죠? <laughs> 유튜버로서의 김다영 할 일을 끝냈습니다. 영상 기획 두 개 다 했고 이제 디자이너의 <laughs> 데이퍼센트의 디자이너 역할을 하러 갈 거예요. <laughs> 직업이 정말 많아요. 저희가 젤리스킨을 수출 생각을 하면서 보니까 특정 국가에 수출이 가능한 성분이 있고 안 되는 성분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성분들도 맞추면서 기존의 젤리스킨의 특징을 방해하지 않고 그리고 기존에 쓰시던 분들의 어떤 피드백을 반영하면서 <laughs> 그동안에도 이제 너무나도 완벽한 젤리스킨이었지만 조금 더 완벽한 모습으로 리뉴얼본이 나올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리뉴얼본에 대한 상자 디자인을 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저희 상자 디자인 mockup, 요런 형태의 상자입니다 라고 저에게 보내주셨어요. 그래서 이 상자 입힐 디자인을 하는 작업 중입니다. 꽤나 오래 했는데 그런 거 있잖아요. 디자인은 막상 하면은 지금 당장엔 예뻐 보여. 근데 한 삼 일 뒤에 보면은 되게 구려 보이거든요. <laughs> 그래서 그런 거르고 거르고 거르고의 과정이 필요해요. 그래서 오래 걸려요. 그래서 이 디자인이 우리 브랜드에 어울리는가 안 어울리는가도 계속해서 검열을 해봐야 하기도 하고, 이 디자인이 나에게만 이쁜 것인지 다른 사람 눈에도 이쁜 것인지 또 검열을 계속해야 하고요. 오늘은 이 정도만 하고, 그 다음에 <laughs> 아 이번에는 비엠. <laughs> 비엠 다영. 여름에 나올 신제품을 그거에 대한 샘플을 받아서 저도 이 기획 단계를 전부 다 공개하면은 너무 재밌을 것 같지만 <laughs> 중간에 출시가 되지 않을 수도 있기 때문에 <laughs> 또 선뜻 이것저것 다 공개하기가 어렵네요. 조금만 이해해주세요. 이번에는 웹 퍼블리셔 다영이에요. <laughs> 다음 주에 저희가 엄청 오랫동안 기획을 해왔던 프로젝트가 드디어 오픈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거에 관련돼서 홈페이지를 좀 디자인을 해야 하는 부분이 있어서 또 이 일을 하고 있어요. 저의 팔 년 전, 구 년 전의 본업을 지금 또 하고 있어요. <laughs> 제가 유튜브 하기 전에 이런 일을 했었거든요. 정말 잡다한 인생을 살았죠? 이게 피씨로도 확인을 해야 되고 모바일로도 확인을 늘 해야 돼서 바빠요, 바빠.
에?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어디 가요? <laughs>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어디 가요? <laughs>
아이고.
가까이? 오늘도 출근했습니다. 정말 귀신같이 생리를 시작했어요. 어, 어쩐지 어제 너무 아프더라고요. 그래서 애드빌 두 알 때리고 하루를 시작하려고 해요. 걱정이네. <clears throat> 오늘 촬영을 할 수 있을까? 컨디션이 너무 안 좋아. 오늘 저희 이사한 집에 도배를 시작했거든요. 원래 집에 아무것도 안 하려다가 <laughs> 집이 너무 <laughs> 어둡고 칙칙하고 그래서 도배도 새로 하고 등도 새로 달기로 했거든요. 저희 사무실 인테리어 해주신 육일구 디자인에 또 맡겼어요. 오늘은 저 촬영하려고 다른 분들은 다 재택근무 시작해보자! 오늘은 도배랑 시공 때문에 남편은 집에 있다가 출근을 할 거고 저는 먼저 출근을 했는데 도담에도 내려주고 해야 돼서 운전하기가 귀찮아서 <laughs> 저희 아빠한테 데려다 달라고 했거든요. <laughs> 엄마하고 아빠가 근처에 사니까 너무 좋다. 저희 아빠가 퇴직을 하셔서 자꾸 이렇게 일을 <laughs> 줘야 돼요. 어떤 삶의 이유를 만들어줘야 하거든요. <laughs> 어제 써놓고 간 오늘의 할일. 피부 급조하는 세 가지 방법 촬영이랑 이십 대 초에게 해주고 싶은 조언들 촬영이랑 굉장히 간단하긴 하지만 모두가 다 <laughs> 시간이 오래 걸리는 작업들이네요. <laughs> 촬영을 어느 앵글에서 할지 고민 중이에요. 이렇게 촬영을 하고 짜잔! 드디어 공개하는 저의 몇 개월을 괴롭혔던 그 데이퍼센트의 프로젝트예요. 아마 이 영상이 올라갔을 때는 이것을 오픈한 지 몇 주가 지나 있었을 거예요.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포스터 큰 거 한 장, 그리고 스티커 네 가지 컬러 이렇게 세트로 드리는데 그날그날 내 기분에 맞는 컬러의 스티커를 이렇게 하나씩 붙이는 거예요. 되돌아보면 내 기분이 그동안에 어땠는지를 한눈에 볼 수 있는 그런 포스터가 되는 거죠. 근데 이 포스터의 포인트는 이 현 시대를 살아가는 모든 사람들이 굉장히 빼곡하면서도 힘든 일상을 살아가고 있잖아요. 근데 그런 일상에 어떤 데이퍼센트가 보탬이 되고자 여러분들의 여백을 지원한다는 의미에서 여백 지원금을 드리는 프로젝트예요. 나름 애증의 제품이에요. 별거 아니어 보이지만 <laughs> 원래 제가 생각했던 아이디어의 제품과는 전혀 다른 방향으로 나오긴 했어요. 왜냐면 제가 생각했던 아이디어를 실현해줄 수 있는 공장을 못 찾았거든요. 가능하다고 하더라도 너무 말도 안 되는 큰 자본이 필요하더라고요. 그래서 계속 변경하고 변경해서 나온 제품인데 좋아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피로님!
네.
집에 가버리세요.
네?
집에 가버리세요.
퇴근할까요?
네. <laughs> 데이트하러 가세요, 빨리.
알겠습니다.
지금 이제 제품 컷 촬영하고 사용하는 거 촬영하고 있어요. 오늘따라 해가 너무 왔다 갔다 해서 촬영하는 게 좀 힘들었어요. 이제 본 촬영 들어가면은 정적 속에서 촬영해야 하기 때문에 이렇게 제품 컷이나 사용 컷을 촬영할 때는 음악을 틀어놓고 하고 있어요. 변신하고 왔어요. <laughs> 참 오랜만에 보는 내 모습? 이제 본 촬영 마치고 돌아오겠습니다. 촬영 끝. <laughs> 여러분들을 만나기 위해서 촬영하는 건 즐겁지만 여전히 카메라에 기빨리는 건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아요. 촬영하고 나면 쉬고 싶은데 이걸 정리하느라 또 한 세월이야. 근데 저는 잠깐 쉬었다가 토크 컨텐츠를 또 촬영할 생각이라서 화장품들만 정리하려고요. 어쩌지? 아까 김밥을 먹어서 배가 불렀는데 지금 또 배가 고파졌어. 아까 일부러 김밥을 두 줄 시켰거든요. 먹어줘야지. 어, 배고파. 말을 너무 많이 했더니 배고파. 아, 요즘 살 것 같다. 근데 걱정이네. 오늘 그 토크를 촬영을 해야 될 것 같은데. 근데 여섯 시라서 시간이 애매한데? 딱 다섯 시에 촬영이 끝났으면 그것까지 촬영하기 충분한데 지금 여섯 시라서 너무 애매해요, 시간이. 어떡하지? 그러면 오늘 촬영한 거 편집하고 내일 모레 오늘 촬영하려던 거 촬영해서 호닥딱딱딱 편집을 빨리빨리 해가지고 하면 되겠다. <laughs> 결국 미래의 나에게 맡기게 되네. <laughs> 갑자기 좀 무서워졌네? 갑자기 도배랑 등 공사를 결심하게 돼가지고 지금 진짜 집이 그것이 알고 싶다 막 그런 데 나오는 집 같아. <laughs> 어떡해. 무서워. <laughs> 이게 우리 집이야. 너무 무섭지 않아요? 불도 안 켜져 지금. 불이 없어. 그나마 이제 좀 완성이 된 곳이 도담이 방, 도배. 불 켜봐야 좀 알 것 같은데. 벽지도 완전 어두운 색이었거든요. 그리고 여긴 안방. 진짜 무섭다 무서워. 와, 어떡하지 이거를? 진짜? 누가, 누가 애기가 됐어, 누가?
야, 생일도 아닌데 이제 뭐 저 웃기냐 저게.
호미오는 뭐야?
Come here.
하면은 엄마, 어, 어른들 엄마랑 아빠가
응. 음.
귀엽다고 그러는 거야.
음.
어여.
엄마는 도담이 좋아하게 안 좋아하게?
안 좋아하게.
엄마 도담이 사랑하게 안 사랑하게?
안 좋아하게.
<laughs> 왜?
엄마가 자꾸 화나서.
<laughs> 엄마가 자꾸 화나서?
아, 치카가 안 할 때.
엄마가 언제 화냈어? 아, 치카카 안 할 때? 그럴 때는 엄마한테 혼나야지 아주. 치카카 안 하면. 응? 이빨에 벌레가 막 생기는데 그러면 엄마가 아유 벌레 생긴다 너무 행복하다 그러냐? 엄마가 핸드폰으로 입에 벌레 생긴 사람 보여줬잖아 저번에.
도담이 아까 샤워할 때 치카카 했는데.
오, 잘했어 잘했어. 도담이.
도담이한테 물어봐.
어.
감이, 밤이 왜 딱딱한지.
야.
아, 밤이 왜 딱딱해?
다, 방 껍질.
음.
벌레들이 먹지
응?
어, 드실 거야. 벌써 장난감이야.
않게 너무 딱딱한 거야.
아, 벌레들이 못 먹게?
어, 근데 감은 벌레들, 참새들이 먹게.
응. 응.
가, 감 껍질은 어, 말랑말랑한 거야.
어. 음. 아, 진짜?
음.
어떻게 알았어, 도담이?
<laughs>
비비가 알려줬어.
아, 그랬어?
아유, 다 기억하고 있네.
도담이 오늘 미미네 집에서 자야 되는데 어떡해?
응.
엄마는 집에 가서 자야 돼.
<laughs> 꼭 그렇게 해야 돼?
응.
이 사람아.
말도 안 돼. 왜 그래, 진짜.
아이고.
이 사람아.
<laughs> 잘했어, 이 사람아.
근데 여기 조금 찌르륵 깨진 거 아니야?
그러니까. 근데 발톱이 많이 튼튼해졌어, 도담이.
왜?
진짜 어릴 때는 휴지처럼 얇았거든?
응.
애기 때는?
응.
근데 지금은 휴지처럼 얇진 않잖아.
Everybody not finger.
아야야. 엄마가 저번에 보리보리 쌀 하는 거 기억나?
어.
그거 하자.
응. 아, 그거 너무 어렵잖아.
<laughs>
그거, 그건 너무 잡히잖아.
왜? 어, 너무 잡혀서 싫어?
응.
도담이가 이거를 보리, 보리, 쌀? 이렇게. 자, 엄마 한 손으로 할게.
보이, 보이.
오. 오. <laughs>
근데 지금 두 번 이겼다.
잡았다. <laughs> 잡았다.
손가락 게임 하자. 손가락.
어, 어떻게 하는 건데?
손가락 게임은 도담이 유치원 선생님이랑 같이 해봤는데 그거 너무 재밌더라.
응. 응. 응.
근데 먼저 엄마, 엄마,
어. 엄마.
엄마 손가락이 도시락을 가지고 소풍을 간다.
야, 귀여워. 뭐야?
아빠 손가락이 도시락을 가지고 소풍을 간다. 형아 손가락이 도시락을 가지고 소풍을 간다. 언니, 언니 손가락이 도시락을 가지고 <laughs> 언니 손가락이 도시락을 가지고 소풍을 간다.
귀여워. 어? 아. 엄마 카메라 가져.
엄마 칸이야?
응.
왜?
그게 심부름이야.
<laughs> 엄마 심부름 하는 거네.
저 내가 심부름했다.
음, 그게 바로 심부름이야.
귀여워. <laughs> 왜?
뭐 하는 거야?
엄마? 아, 약간.
여러분들도 이렇게 콧구멍까지 사랑해줄 수 있는 사람을 만나세요. <laughs>
하나님은 진짜 하나님 보고 싶어요. <laughs> 엄마, 우리 집에 가.
싫어 싫어 싫어. 싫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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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싫어.
우리 집에 우리 만 우리 집에 우리 집에 먼저 가서 애기 놀이하고 자자.
싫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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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싫어. 싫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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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싫어. 싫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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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싫어. 아 싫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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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싫어. 아, 지금 집에 못 간다니까?
아니야.
<laughs> 너 눈에 졸음이 가득한데?
너 언제부터 많이
아싸. 촬영한 날에는 꼭 먹어줘야 해.
우리 공주님도 앉으세요.
오, 근데 되게 맛없게 나오네? <laughs> 나는 윙, 봉 말고 윙이 좋아. 봉은 싫어.
엄마도 잉이 좋, 좋다.
응, 나도.
난 봉이 좋은데.
저사님.
아니야, 너 꺼내지 마. 우유 어딨어?
당신 너나 너, 너, 어, 넣어놨어, 넣어놨어.
내가 넣어놨나?
비비가 나났는데?
그래, 맞아. <laughs>
<laughs> 어디서 거짓말 쳐? <laughs>
미안해, 미안해. 아니, 거짓말을 못하게, 못하게 만들어.
거짓말.
비비가 거짓말한 건 아니고 깜빡했어.
아, 맛있는 남들어. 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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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
뭐 하는 거야?
아, 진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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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켰다. 아, 안 돼, 안 돼.
뭔데?
이거 도담이랑 엄마랑 게임하는 거야.
아, 그래?
왜? 왜 이불 속에서 해?
이미 비비가 혼나잖아.
미미, 비비, 도담이 혼낼 거예요?
왜?
이거 꺼내서
아, 그거 가지고 엄마하고 재밌게 놀고 또 도담이가 넣어놔. 그러면 되지?
이불 속에서 하자. 이불 속에서 하면 못 찾잖아.
그래? 이불 속에 들어가고 싶어서 그러는구나?
뭐 하는 거야, 지금?
어? 뭐해?
하나 던지면 어, 비비가 못 볼 수 있어.
음.
다 볼 수 있어. 그러니까 다음 게임마다 다섯 개 있잖아. 근데 하나를 꺼내서 집에 가져갔어.
음.
집에 가져가면 하나가 더 필요해. 그러면 하나 더 까고 하나 더 까고 하나 더 가면 없어진 거야. 그래서 다음 사람들이 못 써서 그러니까 짠 하나 줬어.
음. 음.
그러면 넌 조금이잖아. 그래서 다시 들어가고 하면 안 되겠다.
음.
근데 있지만 들켰다. 들키가 잖아.
이미 들킨 것 같은데? 미미랑 비비한테?
뭐 하냐고.
이미 미미랑 비비한테 들킨 것 같아. 일 등은 뭐라고?
일 등은 중요하지 않고 꼴등은 중요해.
어, 왜? 왜 꼴등은 중요해?
모르겠어. 그건 잘 모르겠고.
아, 그건 잘 모르겠어? 안녕, 안녕. 저는 오늘 집에서 촬영하고 있어요. 아, 맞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laughs> 올해 들어서 VLOG는 또 처음 촬영하는 거기 때문에 새해 인사를 한번 해봤어요. 여러분들 오늘 올해는 모두 모두 작년보다는 걱정도 덜하고 좀 더 편안한 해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니, 지금 이제 촬영을 하다가 배가 너무 고파져서 밥을 좀 먹고 촬영을 하려고 해요. 아, 근데 위에 집인가 어디 집이 오늘 공사하나 봐요. 그래서 조금 시끄러워. 돈코츠 라멘인데 매운맛 단계 신라면 정도로 해가지고 시켰거든요. 와우. 와우, 냄새 죽이네. 맛있게 먹겠습니다. 짜잔, 맛있겠죠. 돈코츠 이 고기는 추가했어요, 하나. 집에서 찍는 첫 VLOG다. 이사한 집이거든요. <laughs> 아직 홈투어는 아직이야. <laughs> 아직, 아직이야. 대신에 너무 자랑하고 싶은 부분이 있어서 이번에 그 부분만 촬영을 해보고 있거든요. 홈투어는 아니고 룸투어? 음, 맛있다, 맛있다. 음! 배우신 분? 단무지 무침. 전 단무지 무침 좋아하거든요. 그냥 단무지는 안 먹는데. 여러분들은 올해 버킷리스트 정하셨어요? 저는 아직 안 정했는데 코로나 이후에는 새해가 될 때마다 아, 올해에는 코로나가 풀리겠지 풀리겠지 하면서 코로나가 풀렸을 때 하고 싶은 버킷리스트를 만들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올해 해보고 싶은 것은, 저는 사실 여러분들을 자유롭게 만날 수 있거든요. <laughs> 왜냐면은 저의 브랜드가 있기 때문에 브랜드 행사를 그냥 한 거지, 행사하면은 여러분들을 자유롭게 만날 수 있는 몸이란 말이죠. 그냥 행사를 하기에는 뭔가 컨텐츠가 없으니까 뭔가 명목이 있어야 된단 <laughs> 말이죠. 요즘에 행사들이 하나둘씩 조금 시작을 하는 것 같더라고요. 나한테 들어오는 브랜드 러브콜이 없다고 하더라도 그냥 데이퍼센트의 명목으로다가 여러분들을 만나는 거. 나 그거 너무 재밌을 것 같아. 신라면보다는 좀 덜 매워서 더 좋다. 충동 여행 가기. <laughs> 작년에 이제 서 실장님만 저희 회사에서 일을 할 때 그때 충동적으로 한번 양양을 간 적이 있거든요. 일하다가. 야, 갈래? 진짜 갈래? 해가지고 좀 늦은 판단을 해서 한 세 시인가? 그쯤에 출발해서 거의 저녁에 도착을 했었단 말이에요. 그래도 너무 재밌었어. 그래서 올해도 충동적으로 한번 가는 거? 장래를 위한 꿈은 클수록 좋지만 이런 소소한 내 기분을 위한 그런 버킷리스트는 소소하고 사소할수록 좋은 것 같아요.